샬롬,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과 동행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에스더 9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드디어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대로 시행하는 날이 되었다. 이날은 본래 유대 사람의 원수들이 유다 사람들을 없애려고 한 날인데 오히려 유다 사람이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을 없애는 날로 바뀌었다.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각 성읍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성읍별로 모여서 자기들을 해치려고 한 자들을 공격하였다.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였으므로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각 지방의 대신들과 제후들과 총독들과 왕의 행정관리들은 모르드개가 무서워서도 유다 사람들을 도왔다. 당시 모르드개는 왕궁에서 실권을 잡고 있었고 그의 세력은 날로 더하여 갔으며 그의 명성은 전국 방방곡곡에 퍼졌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원수를 다 칼로 쳐 죽여 없앴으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런 자들을 500명이나 처형하였다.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외사다와 유다 사람들의 원수요 함므다다의 아들인 하만의 10 아들도 죽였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을 죽이기로 하였지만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도성 수산에서 죽은 사람의 수는 그날로 왕에게 보고되었다. 왕이 에스더 왕후에게 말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들의 원수를 500명이나 죽였고 하만의 10 아들도 다 죽였어. 그러니 나머지 다른 지방에서야 오죽하겠소. 이제 당신의 남은 소청이 무엇이요? 내가 그대로 들어주리이다. 당신의 요구가 또 무엇이요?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하여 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만 좋으시다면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이 내일 또 오늘처럼 이 조서대로 시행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하만의 10 아들의 주검은 장대에 매달아 주십시오. 왕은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수산에는 조서가 내렸고 하만의 10 아들의 주검은 장대에 매달렸다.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3일에 한 곳에 모여서 수산에서만도 300명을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에 있는 나머지 유다 사람들도 지방별로 함께 모여서 조직을 정비하고 자체 방어에 들어갔다. 그들은 원수들을 무려 7만 5천 명이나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빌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러나 이제 페르시아가 패권을 쥐어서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1차 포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또 2차 귀환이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2차 귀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더의 이야기는 바로 이 2차 귀환을 한 아닥사스다 왕의 바로 앞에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그러니까 직전에 벌어진 일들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교활한 아말렉 사람 하만에 의해서 모르드개와 유다 사람들이 다 진멸하게 되었을 때 마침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였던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렵니다 하는 목숨을 걸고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서 왕에게 고함으로 말미암아 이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모르드개를 하만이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던 바로 그 장대에 자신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또 이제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고 점을 쳐서 날짜를 받게 됩니다. 에스더 3장 7절 말씀에 아하수에로 12년 첫 달 니산월이다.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을 어느 달 어느 날에 죽일지 그 날을 받으려고 하만이 보는 앞에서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를 던졌다. 주사위가 12째 달인 아달월 13일에 떨어졌다. 그래서 이제는 하만은 죽었지만 하만이 왕의 인장을 찍어서 조서를 보내서 유다 사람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날이 다가오게 됩니다. 바로 그 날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날이에요. 1절 말씀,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드디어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대로 시행하는 날이 되었다. 사실 이것은 하만의 명령이 아니라 이제 하만이 죽고 그날에 이제 원수를 갚으라고 유다 사람들에게 주신 날, 바로 그것이 그 날이 된 거예요. 이날은 본래 유다 사람들의 원수들이 유다 사람들을 없애려 한 날인데 오히려 유다 사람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를 없애는 날로 바뀌었다 그랬어요.
제비를 뽑아서 언제 죽일까 날짜까지 받았는데 그 점쳤던 날이 유다 사람들을 죽이는 날이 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죽는 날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잠언 16장 33절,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점치듯 유다 사람들을 죽이려 했지만 시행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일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날을 바꾸어서 유다 사람을 미워하는 자들을 죽는 날로 바꾸신 거예요. 시편 10편 2절 말씀, 악인이 으스대며 약한 자를 괴롭힙니다. 악인은 스스로 쳐놓은 올가미에 스스로 걸려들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의 내용대로 하만과 그 많은 세력들은 스스로 올무에 걸려들게 된 것이죠. 잠언 26장 26절, 미운 생각을 교활하게 감추고 있다 하여도 그 악의는 회중 앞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함정을 파는 사람은 자기가 그 속에 빠지고 돌을 굴리는 사람은 자기가 그 밑에 깔린다. 그래서 사람이 교활한 생각을 하고 올무를 쳐놓지만 그 못된 악의는 도리어 그 교활한 함이 자기의 발등을 찍는 결과가 되고 쳐놓은 올무에 자기가 걸려들게 됩니다. 참 살다 보면 때로는 이런 간교한 사람들이 득세해요. 또 나에 대해서 억울하게 어렵게 만든 사람들이 잘 돼요. 나를 상처를 주고 힘들게 한 사람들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나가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승리가 끝간데를 모르는 것처럼 승리한 것 같아요. 교활한 잔꾀로 나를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뜨린 것이 그들의 승리처럼 보입니다. 이 분함을 보고 내가 어떻게 할까? 내가 뭔가 복수하고 싶고 사람들에게 그런 것이 아니라고 변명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럴 때가 올수록 에스더처럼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교활과 악의와 그들의 만든 함정이 만천하에 드러날 때가 있고 오히려 그 악의와 교활함과 그 함정이 자기를 빠뜨리는 결과를 낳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예요. 에스더 8장 15절 말씀 계속해서 보면 모르드개는 보라색과 흰색으로 된 궁중 예복 옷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고운 모시로 짠 붉은 겉옷을 입고 어전에서 물러나왔다. 수산성에서는 즐거운 잔치가 벌어졌다. 유다 사람에게는 서광이 비치고 기쁘고 즐겁고 자랑스러운 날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들의 이처럼 기쁘고 즐거운 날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기쁘고 즐거운 날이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나는 그 악한 사람들을 이길 힘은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29장 6절 말씀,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그 자신에게 올무를 씌우는 것이지만 의인은 노래하며 즐거워하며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2절 말씀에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는 모든 지방의 각 성읍에 사는 유다 사람들은 성읍별로 모여서 자기들을 해치려고 한 자들을 공격하였다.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였으므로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각 지방의 대신들과 제후들과 총독들과 왕의 행정관리들은 모르드개가 무서워서도 유다 사람들을 도왔다. 당시 모르드개는 왕궁의 실권을 잡고 있었고 그의 세력은 날로 더하여 갔으며 그의 명성은 전국 방방곡곡에 퍼졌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원수를 다 칼로 쳐 죽여 없앴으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런 자들을 500명이나 처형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 처절한 보복같이 보이잖아요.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해석하면 악한 것은 모두 깡그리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10절 말씀, 유다 사람들의 원수요 함므다다의 아들인 하만의 10 아들도 죽였다. 유다 사람들은 그들을 죽이기는 하였지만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도성 수산에 죽은 사람의 수는 그날로 왕에게 보고되었다. 왕이 에스더 왕후에게 말하였다. 유다 사람들은 도성 수산에서만도 그들의 원수를 500명이나 죽였고 하만의 10 아들도 다 죽였소. 그러니 나머지 다른 지방에서야 오죽하였겠소. 이제 당신의 남은 소청이 무엇이요? 내가 그대로 들어주리이다. 당신의 요구가 또 무엇이요? 당신이 바라는 대로 하여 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하였다. 임금께서만 좋으시다면 수산에 있는 유다 사람들이 내일 또 오늘처럼 이 조서대로 시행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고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은 장대에 매달아 주십시오. 왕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다. 수산에서는 조서가 내렸고 하만의 열 아들의 죽음은 장대에 매달렸다. 수산의 유다 사람들은 아달월 13일에 한 곳에 모여서 수산에서만도 300명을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 왕이 다스리는 각 지방에 있는 나머지 유다 사람들도 지방별로 함께 모여서 조직을 정비하고 자체 방어에 들어갔다. 그들은 원수들을 무려 7만 5천 명이나 죽였으나 역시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그랬어요.
자, 에스더와 유다 사람들, 하만의 10 아들도 죽였습니다. 그 아비처럼 장대에 매달아 그 주검을 알리게 됩니다. 그때 또한 유다 사람의 죽은 사람이 무려 7만 5천 명이나 되었다고 말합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처절한 그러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이것은 사람을 죽였다는 생각보다는 우리가 다시 한번 해석하는 것은 악한 것은 이렇게 진멸하는 거예요. 악한 것은 마치 암덩이를 도려내는 것처럼 완전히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정말로 철저하게 버려야 하고 도려내야 할 악한 것이, 아직도 내가 그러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도려내야 합니다. 아니, 그 이름이라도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계속되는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문장이. 그것은 자, 그들을 미워했던 원수들을 철저하게 죽였지만 한결같이 한 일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그들의 재산은 빼앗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아니, 왕의 조서는 재산도 다 빼앗아라 그랬는데 전리품으로 빼앗을 만도 합니다. 그러나 재산에 손대지 아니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재산마저 손댔다면 보복이 분명해요. 그러나 이것은 보복이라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의미가 더 큰 것입니다. 만약에 유다 사람들이 재산마저 다 가져가 버렸다면 이것은 마치 보복의 차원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유다 사람들을 거역하는 사람들을 죽이는 것은 단순한 유다 사람들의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이런 혼돈에 빠져요. 이게 지금 내 일을 하는 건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건지. 내가 어떤 교회 안에 주장하다 보면 이게 지금 내 주장을 하는 건지 진정으로 교회를 위한 주장인 건지 혼돈될 때가 있어요. 내가 회의를 하다가 고집을 부려요. 이거 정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건지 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건지 몹시 혼돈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이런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늘 작은 교회에 와서 교회 부흥을 위해 많이 기도했죠. 그러나 기도할 때마다 제가 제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이 뭔지 압니까? 정말로 내가 교회의 부흥을 원하는 것이 나 자신의 야망을 위한 것인지 하나님의 나라와 한 생명이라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인지 정말 제 자신에게 되묻고 또 되묻고 또 되물었습니다. 행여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종이 자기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교회 부흥을 꿈꾸는 것이라면 차라리 교회 부흥을 막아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적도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주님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기도를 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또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면서 이런저런 주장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로 교회를 위한 것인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인지, 나의 야망과 나의 뜻과 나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것인지 정말 기도하면서 잘 분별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정말 혼돈될 때가 있어요. 물론 나의 야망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나의 야망을 위해서 자존심 지키기 위해서 일하면서도 강변하잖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게 교회를 위한 일이라고. 근데 속내를 보면 다 자존심 문제예요. 자기 뜻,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화도 내고 관철시키려 하는 거예요. 깊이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리더된 여러분, 그 나의 야망인지 나의 자존심을 위한 것인지, 진실로 진실로 교회를 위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인지를 깊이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이처럼 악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악한 고 교활한 계획을 세울지라도 악한 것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아무리 내 주변 환경이 참 어렵고 힘들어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처절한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의 교활함과 악인의 모든 올무와 함정과 그 모든 것들을 드러나게 하실 때가 있으며 그들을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힘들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악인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악한 교활함은 반드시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내가 주장하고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야망과 자존심과 그 쥐꼬리만한 이익을 위한 것인지 깊이 생각하시면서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